안녕하세요. 저는 모 대기업에 종사하고 있는 30대 후반 남성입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님의 아낌없는 지원 덕분에 좋은 교육에 좋은 학교까지 졸업하여 평탄하게 안정적인 직장까지 자리 잡게 되었어요. 그런데 여자 때문에 제 인생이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요. 아내와 만나게 된 계기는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 근처에 있는 커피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점심시간마다 그 커피숍에서 커피를 사서 잠깐의 휴식 시간을 가졌어요. 같이 다니는 동료가 일하고 있는 카페 직원이 너무 예쁘고 순하게 생겼다고 그 카페 직원을 보러 가자고 자꾸 재촉하고 그랬어요. 동료 때문에 그 카페에 자주 간 것도 있고 계속 그 카페 직원 이야기를 하니 저도 한두 번 눈길이 가더라고요. 저희가 모여서 힐끔힐끔 쳐다보며 그 카페 직원 이야기를 하니 그 카페 직원도 어렴풋이 눈치를 챘겠죠. 그렇게 동료들과 점심시간마다 그 카페 직원 이야기를 하니 없던 호감도 생기더라고요. 제 동료들은 그냥 눈요깃거리로 좋아하는 것 같았는데 시간이 흐르고 그 카페 직원을 자주 볼수록 머릿속에서 아른거리고 점심시간마다 기다려지더라고요. 그러다가 하루는 저녁에 퇴근하고 그 카페에서 간단한 샌드위치를 포장해 가려고 하는데 그 카페 직원이 웬일로 사장과 함께 있지 않고 혼자 있더라고요. 아마도 저녁 시간에는 한가하니 혼자서 일하나 보더군요. 늘 저는 점심에 가니까요. 아무튼 주문을 하고 샌드위치 포장을 기다리는데 카페에는 아무도 없었고 저는 홀린 듯이 그 카페 직원에게 번호를 물어봤습니다. 처음에는 카페 직원이 당황하면서 안 된다고 하다가 제가 부담 주지 않을 테니 명함 받으라고 하니까 알겠다고 하고 한 일주일이 지나자 문자가 와서 그렇게 썸을 타고 연애를 시작했어요. 근데 그것이 제 인생 최악의 실수였습니다. 우연의 일치인지 아내와 저희 집에 걸어서 20분, 차로는 거의 5분, 8분 거리였습니다. 퇴근하고 카페에서 기다렸다가 아내를 집까지 차로 데려다주고 그렇게 서로에게 맞춰주며 알콩달콩한 연애를 했어요. 저는 아무래도 모아놓은 돈과 부모님이 지원해주신 덕분에 동네 아파트에서 전세로 살고 있었고요. 아내는 동네 신학대학교 뒤에 있는 대학생들이 이용하는 자취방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어요. 마음이 쓰이고 아무래도 경제력이 저보다 부족한 아내를 위해 반찬도 사주고 생필품도 사다 주고 장도 봐주고 했는데 어느 날 장을 보고 집에 가는 길에 아내가 할 말이 있다면서 아내가 아이를 가졌다고 하는 겁니다. 너무 황당했죠.
갑자기 임신이라니 얼떨떨했지만 제 아이라고 하니까 제가 책임져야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고 걱정하지 말라는 말과 함께 저희 부모님에게도 말씀드리고 아내의 부모님에게도 찾아가서 무릎 꿇고 책임지겠다고 하니 그렇게 결혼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사실 그 과정에서 저희 부모님은 굉장히 아내를 못마땅해 했고요. 열심히 키운 아들이 갑자기 웬 카페 아르바이트생에게 장가를 간다고 하면 당연히 황당해 하실 것은 당연했죠. 아내 부모님은 처음에는 화를 내시다가 제가 이 정도로 돈을 모았고 여태까지 살아온 사연과 배경들을 말하고 책임질 자신이 있다고 하니 저를 받아들여 주셨고요. 아내의 배가 더 불러오기 전에 결혼을 해야겠다는 생각에 신혼집은 아내가 저희 집으로 들어오는 것으로 하고 결혼식도 가장 빠른 날짜로 해서 제가 나온 학교 동문회가 하는 결혼식장에서 진행하는 것으로 했습니다. 갑자기 생긴 아이 때문에 제가 아내한테 정식으로 프로포즈도 못하고 그렇게 결혼식이 진행될까봐 서둘러 프로포즈를 준비했고요. 인터넷으로 펄이 박힌 예쁜 풍선들과 하트 모양을 만들 향초 수십 개와 바닥에 뿌릴 장미꽃 잎들, 그리고 창문에 걸 현수막을 준비하고 예쁘게 적어내린 손편지와 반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주말에 아내가 배드민턴을 치러 간 사이 아내 집에 들어가서 준비를 하고 아내가 올 때까지 집에 숨어 있다가 깜짝 이벤트로 놀래켜주려고 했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일요일에 대학교 동창들을 만난다고 거짓말을 하고 저녁에 만나서 데이트하자고 말했습니다. 마침 아내도 그날 동호회 사람들이랑 만나 사람들과 저녁 늦게까지 새 식구 축하 모임이 있다고 하기에 잘 됐다고 생각했죠. 제가 파티를 준비할 시간을 벌은 거니까요. 그렇게 일요일이 되고 아내 모임이 끝날 시간쯤에 짐을 바리바리 싸고 아내 집으로 향했습니다. 30개짜리 풍선을 볼 수 있는 헬륨통까지 들다 보니 등이며 팔이며 너무 아프더라고요. 엘리베이터도 없어서 더 힘들었어요. 그렇게 힘들게 아내 집에 도착한 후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저는 충격에 손에 든 짐을 전부 던져버렸습니다. 일단 신발장에 어떤 남자의 구두가 있었고요. 그리고 남녀의 대화 소리가 들렸는데 뱃속에 있는 우리 아기 잘 크고 있지? 이런 대화를 듣고 말았습니다. 임신해서 저와 결혼하겠다고 한 아내 뱃속에 있는 아이는 제 아이가 아니었던 거죠. 제가 짐을 바닥에 크게 내려놓자 아내가 깜짝 놀라서 오빠야? 뭐야? 하는 소리로 달려왔습니다. 아내는 바지를 입고 황급하게 담요 같은 것만 걸치고 나오더라고요. 거실을 보니까 과자 더미에 소주에 맥주에 치킨 먹다 남은 거에 아주 꼴이 가관이더라고요.
너 모임 가서 늦게 온다고 하지 않았어? 근데 이거 누구랑 먹은 거고 이 신발은 뭔데? 라고 소리쳤죠. 아내는 나가서 이야기하자고 했지만 저는 듣지도 않고 곧바로 아내의 방으로 갔습니다. 들어가지 마. 제발 들어가지 마. 라며 아내가 기를 쓰고 막더라고요. 그 사이 그 아내는 문을 잠근 건지 안 열리더라고요. 화가 나서 헬륨가스통을 들고 와 그 문고리를 쳐내렸습니다. 발로 차고 몸으로 밀었더니 문이 열리더라고요. 낯선 남자가 방에서 나왔습니다. 어이가 없어서 얼굴을 보니 일요일마다 아내가 다니던 그 배드민턴 동호회를 다니던 30대 남자였고 아내가 있는 동호회 모임장이라고 해서 제가 몇 번 본 얼굴이었고요. 당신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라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그 남자는 오해라고 아내가 본인 집에 놀러오라고 해서 그냥 같이 집에서 이야기하고 집 구경하는 그런 마음으로 온 거지 수상한 짓은 하지도 않았다며 발뺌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그럼 저 책상 위에 있는 저건 뭔데? 장난해? 저거 보고도 안 했다고? 지금 당신 벨트가 풀어져 있는데? 우리 집에 와서 뭐 하는 짓이야? 라고 말하니 그놈의 횡설수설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참을 수가 없어서 그냥 그놈을 갈겨버렸습니다. 뚫린 입이라고 말로만 하니 제가 만만해 보였겠죠. 그걸 시작으로 아내는 저를 말리고 울고 불고 그놈은 자존심은 있는지 저를 때리려고 발악을 하는데 참 어이가 없어서 쌍방으로 나가자 하고 몇 대 맞아줬습니다. 덩치도 작은 놈이 꼴에 자존심에 버티더라고요. 한참을 그렇게 난리치다가 그냥 꺼지라고, 내 눈앞에서 꺼지라고, 네가 다니는 동호회에도 이 사실을 말할 테니 꺼지라고 하고 밀쳐 내보냈습니다. 옆에서 울고불고 발악하던 아내한테 제가 준비해온 현수막과 양초들을 싹 다 집어서 던져버렸습니다. 너 지금 임신한 아이도 내 아이 아니지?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너 나한테 붙어서 인생 좀 펴보려고 했니? 상대 잘못 골랐어. 한참 잘못 골랐어. 너 인생 좀 펴보려고 했다가 인생이 쫑나게 생겼어. 나 이거 니네 부모님한테도 싹 다 말할 거고 결혼 과정에서 들어간 위약금 싹 다 너한테 청구할 거고 네가 그렇게 열심히 다니는 동호회 사람한테도 전부 말해서 얼굴 못 들게 해줄게. 넌 왜 인생을 그따위로 사니? 남의 애를 내 애라고 속이고 그렇게까지 나랑 결혼하고 싶냐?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냐? 짐승이냐? 짐승도 돈에 환장한 짐승이지. 하긴 너 같은 애는 그렇게라도 해서 인생 역전하고 싶었겠지. 어쩌냐 근데 네 실체를 들통나버려서. 진짜 너는 구제불능인 거야. 라는 식으로 말하고 마지막으로 제가 가져온 물건들을 화에 못 이겨 발로 차고 나왔습니다. 나와서야 손이 벌벌 떨리고 너무 심한 스트레스로 심하게 긴장했다가 확 풀려서 그런지 헛구역질도 나오더라고요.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감도 안 잡힐 뿐더러 평생 선하게 살아온 인생에 이런 일은 처음 겪어봐서 감정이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일요일 하루 내내 침대에서 꼼짝을 못하고 있다가 월요일날 연차 내고 그놈이 다니던 회사에 찾아갔습니다. 사무실에 들어가서 그놈 나오라고 하니 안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 모든 분들에게 저는 속사정을 싹 다 말했습니다. 저놈이랑 바람이 난 사람이 제 와이프 될 뻔한 사람입니다. 제 인생 파탄 났어요. 이런 놈이 회사에서 일하고 있으면 회사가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이런 사람들 탓에 열심히 일하고 좋은 일 하는 사람들이 이미지가 망치는 거예요. 이 시간 이후로 그놈이 이곳에 눈에 띄거나 일하러 나왔다는 소식이 내 귀에 들리면 그땐 아주 볼만할 겁니다. 아주 전쟁날 각오를 해야 할 거예요. 라고 엄포를 두고 나왔습니다. 후에 동네 아는 분에게 건너 건너 들으니 그놈이 제 아내 될 사람과 바람났다는 소문은 물론 그놈은 지금까지 배드민턴 동호회에 다니는 여성분들에게 찝적댔나 보더군요. 뒤에서 찝적대던 것이 수면 위로 올라오고 한바탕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저는 부모님한테는 자세하게 말씀 안 드리고 그냥 제 아이가 아닌 것 같다고 아내에게 다른 남자가 있었다고 하고 결혼 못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장모님 장인어른이 될 뻔한 사람들에게도 연락해서 당신 딸이 다른 남자랑 놀더니 애도 내 애가 아닌데 사기 결혼 될 뻔했다. 결혼이고 뭐고 싹 다 엎을 거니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대충 상황을 정리하고 다음 주까지 예식장 취소하고 위약금 나온 것들 전부 아내 앞으로 청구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분이 안 풀려서 이번 달 내로 연차 길게 내서 해외 쪽 가서 머리를 식히고 오려고요. 앞으로 아내 결혼 못하게 아주 끈질기게 아내 두 얼굴을 계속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폭로할 예정이고요. 그 전에 저도 머리 좀 식히고 다시 멘탈 회복에 힘내야겠죠. 지금 생각해보니 처음부터 아내가 저와 결혼해서 알바를 관두고 제 돈으로 먹고 살려고 하는 목적으로 저를 만났나 싶네요. 참 씁쓸합니다. 제 인생에 이런 일이 생길 거라고는 꿈에도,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저의 시댁에서 일어난 대박 사건을 말해볼까 합니다. 저는 30대 중반이고 시댁에는 남편과 도련님이 있어요. 시부모님도 두 분 다 아직은 젊으시고 건강하세요. 특히 시어머니는 재테크에 관심이 많은 분이시고 굉장히 외향적인 성격이시죠. 그에 반해 도련님은 시어머니를 안 닮아서 소심하고 내성적인 성격인데 항상 이런 점을 시어머니는 못마땅해 하셨습니다. 범생이처럼 공부밖에 모르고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해서 사람들과 밖에 나가서 어울리는 것을 싫어했어요. 덕분에 수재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빼어나게 공부를 잘했습니다. 세상에 대한 이슈나 정치나 경제에 대해서도 자기의 관심 분야가 아니면 신경도 쓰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저 공부, 공부밖에 몰랐고 공부가 취미였던 도련님은 시어머니가 하라는 대로 하는 마마보이이기도 했습니다. 자기가 하는 공부 이외에는 모든 것을 다 시어머님께 맡겨버렸던 거죠. 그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았어요. 하물며 안경을 고르는 거 하나도 모두 다 시어머니가 정해준 대로 했다고 했어요. 최고 대학을 졸업을 한 후에도 행시에 합격을 하고 고위 공직자의 길을 걸을 때까지도 시어머니 하시는 말씀에 따라서 연애도 한 번도 못 해봤을 정도였죠. 시어머니가 도련님에게 그러셨대요. 여자는 필요악이다. 독이야, 독. 절대 공부하는데 방해되니까 여자를 알기로 돌보듯 한다. 알았지? 엄마가 최선의 방법을 찾아서 너를 케어해주니까 엄마 말만 따라하면 손해보는 일은 없어. 그러니까 엄마 하자는 대로 하는 거야. 그 흔하디 흔한 미팅이나 소개팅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고 하다못해 학과 모임에도 자주 나가지도 않고 동아리 모임에도 참여하지 않았더군요. 공부가 취미였는데 그런 것은 관심도 없었기도 했고 행여라도 쑥맥인 도련님이 요상한 계집애를 만날까 싶어서 시어머니가 그런 모임에 발도 못 들이게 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던 도련님이 행시 합격을 하게 되고 어머님이 알고 지내던 친한 결혼정보회사 대표에게 도련님 신부감을 물색해달라고 부탁을 했다고 했어요. 박봉인 공무원이니 이왕이면 돈 많은 집 딸인 며느리를 희망했다고 했습니다. 잘 사는 집 사람들과 어울리려고 갖은 애를 다 쓰고 도련님을 신랑감으로 홍보하고 다녔다고 했어요. 그래서 몇 분의 여성과 소개팅을 받기도 했지만 아마 번번이 보기 좋게 퇴짜를 맞았습니다. 사회성이 부족하고 여자 앞에서 말도 잘 못하는 도련님이 남자로 보이지 않았나 보더라고요. 그러던 중 알고 지냈다는 결혼정보회사 대표 아줌마가 선만남을 주선하는 도중에 시어머니께 저만 아니면 돈이 많아서 딱인 여자가 있다고 소개를 했다고 하더군요.
어마어마한 재력까지 나쁘지도 않은데 오빠가 한 명 있었는데 일찍 병으로 갔고 오로지 딸 하나라고 하더래요. 그 여자는 이혼녀이고 6살이나 연상녀이지만 연하남을 찾는다고 합니다. 시어머니는 처음에는 이혼했던 연상녀를 어리 도련님한테 소개해주는 거냐고 화를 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여자 집안이 아버지가 한다는 사업체와 재산의 정도를 따져보더니 눈이 휘둥그레졌다고 했습니다. 거기에다 결혼정보회사 대표 말씀이 아무도 모르는 그 여자 쪽 집안은 속사정을 얘기를 해주는데 기가 막힌 비밀이라며 조용히 말해준 듯 했어요. 그쪽 집 비밀이 남자들이 명이 짧아. 아마도 모르긴 해도 유전 때문일 것 같던데. 그 여자 오빠만 봐도 그 젊은 나이에 병으로 가버렸고 그나마 그 여자도 건강한 편이었는데 많이 아프다 그러고 그 여자가 낳은 아들도 그 핏줄이니까 얼마 못 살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그 많은 재산은 다 누구 차지가 되겠어. 결혼한 남자가 다 가지는 거야. 어때? 선 좀 보게 해줄까? 그 여자 전 남편도 어찌나 밖으로만 돌던지 술 좋아하고 잘 노는 남자는 딱 질색이래. 그 여자 아버지가 갖고 있는 재산 많은 것도 충분한 총각인 도련님의 신부감으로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시어머니는 도련님과 그 여자와의 만남을 성사를 시켰습니다. 우리나라 최고 대학을 졸업하고 그 젊은 나이에 고위 공직자의 길을 가는 도련님의 이력에 끌렸음이 틀림없었습니다. 그리곤 달리 때묻지 않은 순수함이 가득한 총각이었으니 감지덕지였던 것 같았습니다. 반면에 도련님은 그 여자가 원하는 남자 상과 말하는 모습을 보고 시어머니처럼 모든 것을 다 알아서 해줄 것 같은 그런 엄마 같은 여자라서 많이 끌렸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시어머니가 소개해준 여자였으니 더할 나위가 없었던 거죠. 그렇게 일사천리로 결혼 진행이 되었고 어마어마한 혼수를 앞세워서 시부모님의 기를 팍 죽이셨죠. 저는 졸지에 저보다 나이가 많은 동서를 보게 되었고 남편보다도 나이가 많았는데 동서는 4살 아들을 둔 엄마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관리를 잘해서인지는 몰라도 굉장히 동안이었어요. 그런 동서를 서방님은 자랑스럽게 생각을 했고 사랑했던 것 같았습니다. 둘은 참 행복해 보였고 역시나 시어머니 말을 참 잘 듣는 서방님이 복을 받았구나 싶었어요. 동서는 서방님을 시어머니를 대신해서 1부터 10까지 다 챙겨줬어요. 서방님은 당연하게 받아들였고 무슨 일이든지 동서 말대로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돈의 힘은 참으로 위대하더라고요. 시어머님은 최근까지도 며느리인 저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들을 하시곤 했는데 동서에게는 한 발 물러서 있더라고요.
동서가 데리고 온 4살 아들도 서방님이 아들처럼 생각했습니다. 동서가 아들을 키우는 것에 대해서 모든 것을 전적으로 담당했기 때문에 서방님이 신경을 쓸 일이 없었기도 했어요. 실제로 서류상 문제라던가 결혼식 절차하며 모든 것을 다 동서가 알아서 하도록 했기 때문에 서방님은 몸만 딸랑 가지고 장가를 간 셈이었죠. 그동안 시어머니는 개념 있는 시모 행사를 했었고 동서에게 잘했습니다. 저와는 많이 차별하셨어요. 그런데 2년이 지난 후 갑작스럽게 동서의 친정 아버지도 쓰러졌다는 소식이 전해져 왔는데 그 소식을 남편에게 전해들은 시어머니 목소리가 하이톤으로 높아지시면서 엄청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이셨어요. 동서 친정아버지가 쓰러져서 응급실에 실려갈 정도로 위급한 상황인데 손뼉을 치면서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하고 좋아라 하다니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설마 우리 친정아빠는 가난하니까 아프다고 해도 저렇게 좋아하진 않겠지라고 생각이 들기까지 하더라고요. 남편이 욕실에서 면도를 하는 도중에 시어머니의 전화를 받은 터라서 스피커폰으로 해놓고 시어머니 말을 듣고 있어서 저도 옆에서 들었어요. 세상에, 윤식이가 복이 있나 보다. 어제 새벽녘에 윤식이 장인이 새벽녘에 실려갔다 하지 않니? 그래서 내가 지금 병원에 가자마자 전화한 거다. 너도 병원에 들러라. 알았지? 제가 듣기에도 어이가 없더라고요. 동서 앞에서는 속도 다 내줄 것처럼 그렇게 자상한 시어머니처럼 하시더니 저렇게 검은 속내를 가지고 계셨다니 참 사람이 돈에 환장하면 저렇게 무섭구나 싶었습니다. 아마도 동서 친정아버지가 빨리 죽기를 기도했을 시어머니가 분명했습니다. 상속을 기도했을 테니까요. 그런 시어머니가 동서 친정아버지가 입원해 있는 병원에서는 동서의 두 손을 부여잡고 눈물을 흘리면서 위로를 한 것을 보고 경악을 했어요. 그리고 병원을 나와서는 서방님께서 전화를 해서 장인어른을 지극정성으로 병 간호를 옆에서 맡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사위가 장인어른 병간호를 지극정성하는 것이 이상한 것도 아니었지만 그들의 말에 기가 막혔었죠. 윤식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내가 병원 나오는 길에 의사를 만났는데 얼마 못 살겠다고 하더라. 그 많은 재산 어디로 가겠니? 다 너한테 갈 것 아니냐. 라고 하시면서 기쁨을 감추지 못하시는데 이래도 되는 건가 싶었죠. 아들 앞에서는 속마음을 있는 대로 다 드러내는 시어머니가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며느리인 제가 옆에 있는지도 신경도 쓰지 않고 어떻게 알아봤는지 동서 친정 재산에 관해서 적어놓은 종이를 꺼내며 이 건물은 얼마짜리고 이 땅은 평당가 얼마이고 누가 보면 로또 대박난 줄 알겠더라고요. 시어머니가 또 그러더라고요. 너 올해 대박이라고 하지 않았니? 그런데 올해 그 사돈이 죽으면 대박 아니냐. 아들 장가 한번 잘 보낸 걸로 이렇게 훌륭한 재테크를 한 것이니 그 재산 모두 다 받으면 그게 모두 다 우리 윤식이 거 아니니. 대박이다.
그때 남편과 아버님은 그래도 그렇게 적나라하게 말하는 게 아니라며 입조심 좀 하라고 했는데도 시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아이고, 뭐 어때요? 우리 식구들끼리는데. 일이 잘 풀려서 나도 한껏 기분 좀 내고 싶은데 어디 가서 내가 이렇게 마음껏 말해보겠어요? 그런데 6개월 정도 시간이 지나서 동서 친정아버지는 돌아가셨어요. 그런 후에 시어머니는 서방님에게 물어봤죠. 재산 상속은 잘 마무리가 되었니? 사돈 어른 재산 모두 다 네 처한테 물려주고 갔을 거잖아. 전 잘 몰라요. 진희 씨가 알아서 했겠죠. 목숨을 갖다 판 듯이 가슴을 주먹으로 치면서 다시 서방님이 울었다고 했습니다. 재산이 어떻게 상속되었는지는 너도 그 속사정을 알고 있어야 되잖니. 뭐 어차피 진희 씨가 물려받을 건데 제가 알아서 뭐 해요. 변호사가 와서 무슨 서류에 사인을 하라고 해서 사인만 해줬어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화들짝 놀라면서 그러셨다네요. 사인하라고 무조건 사인을 하면 어떡해. 자기 마누라가 하는 일인데 뭐 어떠냐고 걱정 말라고 해서 답답한 마음에 그만 동서에게 직접 물어봤던 모양이었어요. 얘야, 네 아버지한테 재산을 다 상속받았니? 그래도 네가 자식이라곤 딸 딱 하나인데 어떻게 됐니? 그랬더니 뜻밖에도 동서의 말에 놀라셨대요. 아, 어머니 그거요? 그게 궁금해서 오신 거예요? 저 유산 포기각서 썼어요. 돌아가신 아버지가 남긴 재산이 꽤 되었는데요. 저 지금도 충분히 먹고 살 만큼의 돈도 있으니까 그냥 포기했어요. 윤식이도 그렇고요. 돈에 미쳐서 살기 싫었거든요. 그 말에 놀라 자빠지면서 시어머니가 말을 더듬거리면서 다시 물으셨어요. 다시 말해봐라. 뭐라고 했냐? 유산 포기각서를 썼다고? 미쳤니? 그게 얼마나 되는 돈인데 얘 네가 정신이 나간 거 아니냐? 그렇게도 고상하게 굴던 시어머니가 갑자기 싹 돌변했다고 합니다. 그럼 그렇게 많던 네 아버지 재산이 다 어디로 간단 말이냐? 어머니, 제가 물려받을 재산이었는데 왜 어머니가 놀라시고 그러세요? 저희 친정엄마하고 아들한테 다 갔죠. 저희들은 포기해도 아까울 거 없어요. 뭐야? 그걸 말이라고 하고 자빠졌니? 너 지금 그게 말이 되는 거냐? 네가 정신이 있는 거니 없는 거니? 그게 얼마나 큰 돈인데 그걸 포기를 했다는 거니? 너 네 남편이 우습냐? 네가 네 남편을 조금이라도 생각을 했다면 그렇게 쉽게 유산 포기할 수 있었겠니? 라고 하시면서 분통을 터뜨리셨더군요. 그 말을 듣고 동서가 시어머니에게 그랬다네요. 어머니, 제가 돌아가신 아버지가 저에게 물려주신 재산을 포기했다고 한 건데 왜 그렇게 말하세요? 애딸린 이혼 여인 며느리한테 어머니가 그렇게도 결혼하고 안 달라시면서 잘해주더니 유산 또 포기했다고 하니까 이렇게 돌변하신 거예요? 얘, 닥치지 못해?
총각인 내 아들이 이혼녀에게 장가를 갔으면 그만한 걸 알았잖니? 그러면 반품해드릴 테니까 아드님 데려가실 건가요? 저는 제가 받을 유산을 포기해도 내 아들한테 그 재산이 다 상속되는 거니까 아까울 것이 없는데요. 어머니는 굉장히 안타까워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재산 상속을 받으면 어떻게라도 빼앗을 것처럼 그러시네요. 만일 제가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죽더라도 어머니 아들한테 동전 하나 안 줄 거예요. 그렇게도 동서에게 다정했던 시어머니가 약이 올랐는지 노발대발하며 본성을 드러내더라고요. 애 딸린 이혼녀 주제에 감히 총각인 내 아들 데리고 살면서 염치도 없구나. 그러시면 아들 데리고 가세요. 이제 총각 아닌 아들로 장사해 먹기도 힘들게 됐네요. 그러는 동서는 서방님을 집에서 쫓아냈습니다. 이혼 선언을 했고 이혼 소송을 불사하겠다고 했어요. 서방님은 시어머니에게 동서와 헤어질 수 없다면서 길길이 날뛰었는데 시어머니가 서방님한테 그러셨어요. 넌 애 딸린 여자가 뭐가 좋으냐? 절대로 돈독이 올라서 너한테 재산을 눈꽃만큼도 주지 않으려고 별수를 다 썼을 거다. 자기 아들한테 유산을 몽땅 넘겨준 거 봐라. 그리고 뒤도 안 돌아보지 않냐. 그런 독종이 어딨니? 너는 그 여자하고 이혼하고 다른 여자랑 결혼하면 된다. 하루아침에 시댁으로 쫓겨나온 서방님은 단호한 동서의 이혼 요구에 결국 응할 수밖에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사돈이 죽게 되면 당연히 전 재산을 딸에게 해줄 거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어서 그게 서방님의 재산이라고 믿었었는데 너무 실망이 커서 더 볼 것도 없다고 생각한 나머지 동서와 이혼을 하지 않겠다고 버티는 서방님을 설득시켰습니다. 법원에서 이혼에 최종 합의를 하고 나오는데 시어머니가 서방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역시나 서방님은 마마보이가 아니랄까봐 이혼하는 마당에도 시어머니를 달고 나왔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해줬대요. 사실 유산 포기 각서를 썼다는 거 뻥이에요. 어머니 한번 떠보려고 사기를 쳤는데 그대로 믿으시는데 그 덕에 본심을 알았네요. 윤식 씨 애를 낳지 않겠다는 것도 뻥이었었어요. 윤식 씨는 사랑했지만 어머니가 제 재산을 노리고 날 어떻게 할까 봐서 무서워서요. 그래서요, 이혼한 거니까 윤식 씨 어머니를 탓하세요. 시어머니는 아들을 앞세워서 부잣집 사위로 재산을 넘보려다가 서방님은 하루아침에 쪽박찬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냥 가만히만 있었어도 부자 며느리 덕에 떵떵거리고 살았을 텐데 말입니다.